모발이식 부작용이 주로 발생하는 주 원인은 다음과 같습니다. 첫 번째, 환자분의 두피 특성을 제대로 진단하지 않고 이식을 진행하는 경우입니다. 두 번째, 노후화된 장비와 수술 시스템. 세 번째, 가장 중요한 실제 집도를 하는 원장의 경험이 부족한 경우. 그 외 여러 가지 요인이 모발이식 부작용을 초래할 수 있지만 대부분 생착률이 떨어지거나 절개 방식의 경우 후두부 쪽의 흉터로 인해 고통받는 분들이 대부분이죠. 결국 얼마나 잘 설계하고 섬세하게 진행했느냐가 문제인 것입니다. 결론은 간단해요. 내 두피 특성에 맞는 방식과 밀도로 설계하고 경험 많은 병원과 의료진이 정밀하게 이식할 때 부작용은 거의 발생하지 않습니다.